네, 이렇게 갑자기 폭설이 쏟아지면 무엇보다 눈길 교통사고나 낙상사고 발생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또 자칫하면 폭설에 고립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해야 하는데요. 대설특보 시에 대처하는 방법을 김도연 캐스터가 정리했습니다.
대설특보가 내려진 지역에서는 무엇보다 미끄럼 사고에 주의해야 합니다. 영하의 기온 속에 내린 눈이 도로에 얼어붙어 빙판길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출퇴근과 외출 시에는 자가용보다 지하철과 버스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교통 혼잡도 줄일 수 있고 더욱 안전합니다. 부득이하게 운전을 해야 할 경우에는 스노우 체인 등 안전장구를 반드시 갖추어야 합니다. 특히 눈길에서는 차의 제동거리가 길어지기 때문에 교차로나 횡단보도를 지날 땐 평소보다 속도를 줄여 운전해야 합니다. 빠르게 눈을 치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눈의 하중을 견디기 어려운 노후된 가옥이나 비닐하우스 등에서는 수시로 눈을 쓸어내야 붕괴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또 제설이 잘 되지 않는 이면도로는 낙상 사고를 유발할 수 있는 만큼 집 주변 눈은 빨리 치우고 염화칼슘이나 모래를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폭설로 차량이 고립됐다면 재난방송을 잘 청취하고 경찰이나 소방서 등에 연락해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주행을 할 수 없게 됐더라도 제설 차량이나 구급차의 진입을 막을 수 있는 갓길 주정차는 되도록 피해야 합니다. 연합뉴스티비 김도연입니다.